안녕하세요. 골프의 정석 올댓스윙 김정훈입니다. 필드에서 뒷땅 많이 나시죠? 뒷땅은 토핑에 비해 비거리 손실이 있어 플레이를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뒷땅 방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제 볼은 핀까지 150m가 남아 있습니다. 중간에 해저드가 있고 이것을 넘겨야 되는 상황인데요. 뒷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공을 과도하게 띄우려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뒷땅도 있고요. 공을 다운 블로우로 쳐야겠다 생각하여 과도한 다운 블로우로 인한 뒷땅이 있습니다. 지금은 해저드가 있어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힘이 들어갈 수 있어 과도한 백스윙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백스윙이 과도하게 되신다면 오른팔이 평상시보다는 많이 접히기 때문에 이 동작을 보상하기 위해 다시 손목을 풀어치는 지금과 같은 손 위치가 공보다 뒤에 있는 자세가 되는데요. 임팩트가 이렇게 나온다면 공을 올려치는 스윙으로 인한 뒷땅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스윙을 위해서는 셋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을 띄워야겠다는 생각을 없애야 되는데요. 왼쪽 어깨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에 힘을 빼주며 어드레스를 취해줍니다. 이때 체중은 50대 50으로 체중이 오른쪽이 실리지 않는 것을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지금 보이는 Y자가 대문자 Y자가 아닌 손이 포워드된 소문자 Y자 모양이 돼야 됩니다. 백스윙 시에는 축이 많이 이동하지 않고요. 제자리에서 회전해 주시는 겁니다. 몸의 회전이 우측으로 이동하지 않고 제자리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제자리에서만 회전해 주신다면 축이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다 나은 컨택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백스윙이 준비가 됐다면 다운스윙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다운스윙의 순서가 하체가 이동이 되며 손이 오고 클럽이 오는 이 순서로 와야 되는데요. 지금과 같은 순서가 손이 먼저 온다거나 과도한 힘으로 인하여 캐스팅 동작이 나온다면 정확한 임팩트가 이루어지지 않아 뒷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올려치는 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상시 어드레스를 취해주시고요. 왼쪽 다리를 오른발 옆에 옮겨주시는 겁니다. 지금처럼 옮겨주시고 백스윙을 해주십니다. 백스윙을 정확히 했다면 체중 이동하며 그 다음에 스윙을 해줄 겁니다. 백스윙 하신 다음에 체중 이동이 되고요. 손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클럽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피니시. 어드레스, 왼발을 옮겨주시고요. 백스윙, 체중 이동하며 스윙. 또 다른 유형은 오른손 힘이 강한 남자분들한테 많이 나오는 경우인데요. 오른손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아이언을 공을 다운 볼을 쳐야겠다는 걸 알고 있지만 몸통 회전이 되지 않아 실수하는 경우입니다. 백스윙을 하여 과도한 다운 블로우로 인하여 몸통이 회전하지 않고 스윙을 하신다는 건데요. 스윙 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깨가 회전하지 않았고요. 하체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스윙의 경우에는 몸통 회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닫히며 땅에 걸리는 현상이 나왔는데요. 찍어치는 스윙을 교정하기 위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습장에서 티를 낮게 꽂고 연습하시는 건데요.
티를 낮게 꽂았다면 공이 약간 떠 있을 거예요. 어드레스 시 공이 약간 떠 있기 때문에 헤드 중앙 쪽에 공이 위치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 과도하게 찍어 치려고 하면 비거리가 나가지 않고 위쪽에 맞아 스윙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처럼 공이 떠 있기 때문에 찍어치는 스윙을 할 수가 없고요. 하체 회전과 손의 리드가 되며 스윙이 피니시까지 한 번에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때 왼손의 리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왼손을 리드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손의 힘이 강한 분들이 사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왼손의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은 뒷짐을 쥐어주시는 겁니다. 백스윙을 해주시고요. 하체 회전을 하며 이 왼손의 악력을 느끼며 스윙을 해줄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하시고 하체 회전하며 왼손 리드. 여성분들은 왼손 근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여성분들이나 왼손 힘이 약하신 분들은 그립을 거꾸로 잡고 스윙을 해주시는 건데요. 지금처럼 그립을 잡으신다면 끝에가 가볍기 때문에 스윙을 보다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왼손의 리드를 느끼고 연습해 주신다면 오른손의 힘이 강하게 들어가지 않아 뒷땅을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